오늘 시편 백십칠 편은 두 절에 불과한 매우 짧은 시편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이죠. 어, 그렇다고 찬양의 내용이 다른 시편에 비해서 떨어지거나 덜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편 백십칠 편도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찬양 시편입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원문을 보면은 이 절 앞에 왜냐하면 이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이런 찬양입니다. 오늘 시편은 모든 나라들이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우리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성품이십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 이 두 가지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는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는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어, 지금 수요 예배 시간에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있는 호세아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멜이라는 방탕한 여자와 결혼하고 이 고멜이 딸을 낳았습니다. 호세아는 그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짓습니다. 이 이름의 뜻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사랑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고백이지요. 얼마 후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번에는 로암미라고 짓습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자기 아내가 낳은 것은 분명하지만 자기 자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멜이 얼마나 방종했고 타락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하시니 호세아는 그의 아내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고멜이란 여자는 다시 집을 뛰쳐나가 다른 남자와 삽니다. 아니, 정도가 있지. 이런 여자를 어찌 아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호세아는 아내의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 자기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고멜이 누굽니까? 바로 저요, 여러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멜처럼 사랑받을 수 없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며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분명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랑할 수 없는 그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내가 사랑하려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 덩어리 그 하나님 내 안에 계셔야 우리가 사랑하고 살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더 깊이 느끼고 더 풍성히 누려서 그 사랑의 힘으로 내가 마땅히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이 진실하다 하는 것은 하나님은 변함없이 늘 동일하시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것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그 옛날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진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그 진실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대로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비전, 사명을 말씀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성품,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그 성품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이 절 보시면은 우리에게 향하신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누굽니까? 여기서 우리는 바로 일 절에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즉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십칠 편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선교의 비전을 품은 찬양입니다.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에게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 기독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가 기독신문에 실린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질문의 항목 중에 기독교를 배타적인 종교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매우 그렇다라고 답한 청년이 삼십사 퍼센트, 또 약간 그렇다라고 대답한 청년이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즉, 약 팔십 퍼센트의 대다수 기독 청년들이 기독교를 배타적인 종교로 본다 하는 결과입니다. 그냥 세상 일반 청년들이 아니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기독 청년들이 왜 기독교를 이렇게 배타적이라고 생각할까요? 아마 이번 주일 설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는 말씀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제가 주일 설교에서 말씀드렸죠. 사실 이것은 구원의 배타성이 아니라 구원의 유일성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유일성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예수님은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배타적인 게 아니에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아무 자격도 조건도 필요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모든 인류에게 다 열려있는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왜 우리나라도 다 구원받지 못했는데 뭐 선교까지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내 가족부터 내 이웃부터 내 동포부터 구원받는 것이 급선무겠지요. 그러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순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바울과 디모데는 이방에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겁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사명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전체가 공유하는 공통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성취하는 것, 복음 전도를 하는 것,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스무 살에 주님 앞에 엎드려 나를 보내소서라고 헌신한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이 땅을 보면서 아직도 복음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저 영혼들을 바라보며 나를 보내소서 하고 부름에 응답하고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그 비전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며 세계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바라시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 세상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인자하시고 변함없이 진실하시기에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은혜 잠겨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히 선교의 비전도 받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임을 분명히 알고 복음 전도에 특별히 선교 사역에 헌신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의지하여 복음 전도와 선교 사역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